선생님, 사람을 볼 때 왜 관상이라는 거 있잖아요.
예, 예.
관상을 보면 그 사람이 진짜 미래가 보이나요?
관상을 보면은 미래가 보이지요.
네.
예.
오늘은 관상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.
관상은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제 얼굴을 관상이라 그러는데, 이제 포괄적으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, 실제로는 이 소리를 보는 거예요. 소리. 이 사람 목소리. 이게 이제 관상인데, 그 미래는 이제 우리가 관상에는 이제 총, 어? 이제 총이라 하는 게 있어. 총이 뭐냐 하면은 총명. 그 다음에 이제 예라 하는 게 이제 예지, 예지력. 그 다음에 이제 철, 총명 예지철이라 하는 게 있어요. 관상에. 그게 이제 나오는데, 우리가 이제 눈은 예지를 보니까 우리가 지금 눈으로 뭘 보잖아요. 눈으로 보는 거는 현실을 직시하는 거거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귀로 듣잖아. 귀로 듣는 거는 옛날에 성인들 말씀을 들으니까 뭐냐 하면은 이제 그 과거 세상이 귀로 들리고, 눈으로는 현실을 보고, 입으로는 미래를 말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그게 미래를 볼 수 있다는 얘기는 내가 오늘 지금 뭔 얘기를 하는 게 미래가 되는 거야. 라이트 형제가, 야, 우리 그 라이트 형제가 두키 모여가, 야, 우리 하늘을 한번 날아볼까? 이 말을 했잖아.
네.
하늘을 날아볼까 말을 한다고 지금 날 수 있는 건 아닌데, 미래에 지금 우리가 비행기 타고 하늘 날고 로켓도 우주선도 나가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말을 하는 게 미래가 된다. 그 얘기는 관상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미래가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입이 하나야.
음,
입이 미래로 가는 문은 하나. 그 다음에 통찰을 해야 되는 예지력 눈은 두 개. <laughs> 안경 쓰면은 네 개지만은. 그 다음에 공부를 해야 되는 거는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되잖아. 그 선생님 말씀 듣는 거는 귀로 듣잖아. 귀로 듣고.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심이 잡혀야 되거든. 우리가 가운데 중자. 이게 코가 이제 가운데 중자 있잖아. 이게 준두, 어? 준두, 정위, 준두, 란데.
음,
이래가지고 이게 중심을 딱 잡고 있으면은 그 사람 미래가, 밝아지고, 맑아지고, 복을 받고 확 트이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대선 주자들 많이 나오지요?
음, 네.
그 사람들 관상을 그리 뜯어보면은 대통령이 될 사람이 무슨 말 하는지 들어보면 우리나라 미래가 보여.
음.
그 사람이 뭔 말하느냐, 대선 주자가. 그 정당이 무슨 말로 정책을 펴느냐, 이걸 보면 우리나라 미래가 보이는 거죠.
음.
하물며 한 사람의 관상도, 어? 범부 필부의 관상에서도 미래를 보는데, 뭐 지금 이제 우리 그 똑똑한 사람들 많이 나오잖아. 무슨 말 하는지 잘 들어봐요. 그게 미래라.
음.
거짓말 하는 거 말고, 가식적인 말 말고 진실을 얘기할 때. 그게 우리나라의 미래고 세계의 미래고 크게 나가서는 이 우주의 법질서에도 우리가 미래야. 인간들이 무슨 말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간 미래가 나오는 거야.
음.
그리고 우리가 무슨 말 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코로나도 극복할 수 있어. 이해되시죠? 예, 그거 때문에.
네.
그러니까 관상을 보면은 미래를 볼 수 있어.
그럼
내가 무슨 말 하느냐에 따라서.
관상에서 중요한 게 이제 말이네, 그죠?
아, 그러지. 그래, 소리가 제일 중요해.
음.
관상에서 눈이 예쁘고 코가 예쁘고 입이 예쁘고 귀도 잘생기고 다 좋은데 이 소리가 나쁘면은 그 관상이 안 감하는.
음. 아.
이 소리가 좋아야 돼. 소리 좋다 해서 뭐 아나운서처럼 목소리 좋고 이런 게 아니고 진실된 목소리가 꺼리낌 없이 쫙 나오는 게 그게 소리예요.
음.
그러니까 항상 좋은 말, 응? 힘이 되는 말, 이런 거 하시면은 그 본인도 <laughs> 미래가 확 트이는 거예요.
네. 아.
복을 많이 받아요. 그런 사람들하고 많이 만나고.
아. 아, 네.
<laughs> 답이 됐습니까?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이제 좋은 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, 예. 그래 하고 이제 여기 예를 들어서 소양, 중양, 태양, 소음, 중음, 태음, 뭐, 전택궁이 어떻다, 처첩궁이 어떻다, 오악이 어떻고, 이런 건 뜯어보면 되는 거고.
네. 음.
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사느냐, 나는 어떤 사람이냐, 그거는 그 사람 말이 미래라.
음.
그러면 그 사람이 복을 받을지 안 받을지 알 수 있는 거지.
음. 음.
떡잎부터 아는 거지. 어린애들 말소리, 울음소리 듣잖아요. 어린애들은 울음소리만 들어도 알 수가 있지.
음.
그 아이의 미래를 알 수 있다.
네.
예, 답이 됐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늘 또 야외에서 또 이것도 관상 갑자기.
네. 네.
예.
감사합니다.